여러분 안녕, 사슴티비의 사슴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한번 어, 액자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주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숑! 자, 우선은 준비물이, 피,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준비물은 네임펜, 네임펜 아니고 연필이어도 괜찮아요. 저는 잘 그리니까 네임펜을 우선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인펜, 색연필, 그리고 따라 그릴 인형, 반자른 에이포 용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잠깐만, 저는 원래 이렇게 반을 이렇게 자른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 얼굴 안쪽에 이거를 동그랗게 따라 그릴 여기 얼굴. 근데 저는 이렇게 여기 왜 두 개를 준비했냐면요. 음, 한 개는 이 한 개, 이 한 개는 여기 머리, 머리 부분만 만들 거고, 그리고 또 이 한 개는 몸통도 같이 만들 거예요. 머리랑 몸통. 근데 몸통은 어, 조금 다르게 그릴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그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조금 어려워서 몸통은 이렇게 우선 둥그랗게 그리고 팔도 이렇게 둥그랗게 그릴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자, 준비물은 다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선은 네임펜이 필요합니다. 자, 네임펜으로 저는 여기 액자를 지금 여기에다가 액자 모양 아시죠? 이렇게 겉에 검정 색깔 테두리를 그려야 되는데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는 음, 대충 그리도록 할게요. 액자 만들기를 제가 오랜만에 해서, 그리고 제가 처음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하니까 살짝 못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음, 이렇게 저는 대충 이렇게 그렸고요. 어, 이제 어, 검정색으로, 검정 색깔 사인펜, 색연필로 이제 한번 칠해볼게요. 이게 또 다른 색깔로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저는 그냥 검정색 액자가 평범하니까, 아닌가? 갈색인가? 그 정도로 평범하니까 그냥 뭐 검정색 아니면은 갈색으로 칠해주세요. 짠! 이렇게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저도 이렇게 색칠을 깔끔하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따가 책상에 다 묻어도 지우개로 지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얼른 빨리 칠해, 칠해, 칠해가지고 구독자님들, 서둥이 여러분들한테 얼른 보여드릴게요. 자, 책상에 조금 많이 묻었지만 그래도 이따가 지우개로 다 지워, 저, 지워지니까 여러분, 서둥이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니까 마음껏 색칠해도 된다는 말이죠, 이게. 우와, 얼마 안 남았어요. 이만큼 지금 칠했어요. 아이고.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 한 줄밖에 안 남았어요. 얼른 칠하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다 그렸는데 이쪽 면이 너무 좁잖아요. 그래서 저는 더 그려줄게요. 조금 더 이렇게 두껍게 해서 칠해줍니다. 짜잔, 이제 됐죠? 이제 여기 중앙에다가 이 얼굴을 그려줍니다. 저는 우선은 얼굴부터 그릴게요. 자, 따라 그려야겠죠? 네임펜으로 그려줍니다. 음, 저는 이렇게 이 얼굴을 따라 그릴 거예요. 그래서 잠시 조용히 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야 돼요. 짠, 이거를 뒤로. 저는 지금 얼굴만 그릴 거여서 이렇게 했어요. 난 동그라미 잘 그렸죠, 여러분? 중앙에다가. 그리고 이제 귀를 그려줄 거예요. 귀는 한쪽은 여기 귀는 한쪽은 이렇게 쫑긋 펴져 있고 한쪽은 이렇게 접어져 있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짠. 솔직히 토끼 귀는 긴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자세히 해서 보면은 약간 짧아요. 예, 약간 두꺼워요. 짧으면서. 약간 길쭉하면은 얇으면서 길쭉하잖아요. 근데 두꺼우면은, 아니, 그, 그 짧으면 두꺼워요. 굉장히. 자, 짧을수록 얇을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 접는 건데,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음, 이렇게 됐나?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 어? 여러분 근데 꽤 잘 그렸어요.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눈, 여기 눈썹을 그려줄게요. 짠! 이렇게 눈썹 한쪽 그렸고 이제 여기 찍 그어져 있는 것도 그려줄게요. 짜잔! 눈썹 그리기 완료! 그리고 이제 여기 눈, 코, 입을 그려줍니다. 짜잔! 이렇게 눈까지 그렸고 이제 입을 한번 그려볼게요. 짜잔! 얼굴 그리기 완성! 색칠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진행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새 종이로 어, 네임펜으로 따라 그려줄게요. 이쪽도 이쪽도 짜잔, 이렇게 그려줬고요. 이제 어, 이렇게 겉을 또 검정 색깔 사인펜으로 칠해줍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여러분 제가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저의 손 보이시죠? 손목 엄청 빨리 하고 있어요, 최대한. 지금 제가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지금 검정색으로 다 칠하는 게 지금 제가 땀나면서, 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만큼 했습니다. 아, 땀난다. 어, 맞다. 제가 액자 이쪽 부분은 이번엔 검정색으로 칠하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갈색, 아니, 검, 갈색으로 칠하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검정색으로 칠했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다른 색깔로 칠하려고 했더니 깜빡했어요. 얘기를 안 하니까. 제가 지금 영상 찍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촬영하는 것도 몰랐어요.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칠하는 거에 초집중을 해가지고 촬영하는 것도 까먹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까먹은 것 같으면은 항상 서둥이 여러분들이 서진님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그래도 이게 지금 음, 잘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잘 되고 있겠죠?
짠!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또 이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이번에는 몸통까지 다 그릴 거기 때문에 조금 위에 동그라미를 그려줄게요. 이번에도 네임펜으로 그래도 귀는 그릴 수 있게 돼야 되는데 어, 그러면은 마스킹 테이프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작은 마스킹 테이프가 있는데 이 가, 겉에 쪽을 따라 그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보단 작지만 그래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꺼운 네임펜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잘 따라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따라 그리면 편해요. 짠! 이렇게 동그라미 그렸고요. 그리고 이제 귀를 또 그려줄게요. 오, 이번에는 귀를 살짝 통통하게 잘 그렸어요. 그리고 여기 접힌 귀도 그려줍니다. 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눈을 또 그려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려줘야 돼요. 짠! 이렇게 그려주고 이제 눈도 그려줄게요. 그리고 입도 그려줍니다. 짜잔! 얼굴은 이제 다 그렸고 이제 몸통을 한번 그려볼게요. 몸통은 제가 살짝 다르게 그린다고 했죠.
짠! 다 그렸어요. 이제 여러분들 이거 이 인형은 쿠키예요, 쿠키. 쿠키 액자 만들기였는데요. 이제 여기다가 살짝 세, 색연필과 사인펜으로 꾸며줄게요. 그리고 하늘 색깔 사인펜으로 점을 찍어줍니다. 여기는. 그리고 또 이번에는 파란 색깔로 여기 하늘 색깔 옆에 또 이렇게 색칠해줄게요. 이제 색칠 같은 거는 자유롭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위에다가 쿠키라고 써줄게요, 저는. 이게 지금 사인펜이 잘 안 나와서 쿠키라고 잘 안 보이니까 네임펜으로 더 선명하게 해줍니다. 짜잔! 이렇게 선명하게 해줬고, 그리고 이제 다시 짜잔! 쿠키라고 써줬고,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다가 이 사인펜으로 한번 꾸며줘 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옆에다가 하트를 그려줍니다. 대신 이거는 하트가 없으니까 그림 이름 옆에다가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자리가 많이 남았어요. 여기는 귀요미 쿠키라고 써줄게요.
원래는 귀요미 쿠키까지 쓰려고 했는데 근데 지금 쓸 자리가 없으니까 밑에도 그래서 그냥 귀요미까지만 쓸게요. 자, 여러분 어땠나요? 오늘은 같이 한번 어, 그 액자 만들기, 쿠키 인형 액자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 들었다면 서진티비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